다음 민말이지 신경 A, B인데 A, B가 지금 특정 시간을 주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두 뉴런의 흥분전도 속도를 먼저 분석을 해야 돼. 첫 번째로 어떤 뉴런이 흥분전도 속도가 빠를 건지, 그래서 흥분전도 속도를 우리가 확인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시간을 구해야 되겠지. 어느 시점에 내가 막전위를 측정한 건지. 그럼 흥분전도 속도를 구할 때는 가장 우리가 지표가 되는 게 플러스 30이거나 마이너스 80 지점인데, 속도 구할 때 가장 좋은 지점은 마이너스 80이야. 왜? 플러스 30이나 마이너스 80은 우리가 지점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보게 되면 A가 마이너스 80일 때 B가 플러스 10인 지점이 나타나기 때문에 누가? A가 B보다 자극이 먼저 도착했기 때문에 똑같은 시간에 측정했을 때 막전위가 더 많이 변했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A의 흥분전도 속도가 B보다 빠르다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모든 지점에 대해서 A의 흥분전도 속도가 B보다 무조건 빨라야 된다라고 우리가 확인을 하고 문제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A만 봤을 때 마이너스 80이 가장 막전위 변화를 많이 한 거기 때문에 얘가 뭐가 된다? T4가 되겠죠. 그러면 T4를 제외하고 나머지 1, 3, 4에 대해서 T1, T2, T3 지점을 찾아주면 되는데, 1번 지점 먼저 보게 되면 마이너스 60하고 플러스 20이야. 자, 그러면 내가 여기를 플러스 20이라 잡고 요 지점을 마이너스 60이라고 잡았을 때 B가 흥분전도 속도가 늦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B가 여기가 1번 지점. 그러면 A는 어디가 된다? 여기가 A의 1번 지점이 되겠지. 그 다음 봐야 되는 거 3번 지점 보게 되면 3번은 플러스 20에 마이너스 65야. 요 아래 라인을 우리가 마이너스 65라 했을 때 누가 더 늦어야 된다고? B가 늦어야 된다. 그럼 여기가 B의 몇 번 지점? 3번 지점이 된다고. B의 3번 지점인데 A1번, B1번의 차이가 요 정도예요. 그러면 B 3번하고 요렇게 하면 간격이 너무 좁아. 그렇기 때문에 B 3번 여기 있을 때 A 3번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 여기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A 3번이 되겠지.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4번 봤을 때 플러스 10하고 마이너스 60 지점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10, 마이너스 60이 더 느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B의 4번 지점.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된다? A의 4번 지점. 그러고 보게 되면 B3번이 가장 시간이 느리고 그 다음에 B4번, 그 다음에 B1번 순이다 라고 봐주면 되겠지. 그래서 T1에 해당하는 게 3번, T2에 해당하는 게 4번, T3에 해당하는 게 1번이다 라고 봐주면 돼. 자, 그럼 문제에서 3번은 T1이다. 맞죠? T2일 때 B의 D2에서 B의 D2 어디에 일 때? T2일 때, T2일 때 마이너스 60이야. B의 4번 지점 확인하면 되겠지. B의 4번 지점 확인했더니 무슨 분극 상태다? 탈분극 상태. 흥분전도 속도는 A에서가 B에서보다 빠르다. 누구랑 누구 비교했다고? A가 아까 마이너스 80이었고 B가 아까 몇이었어요? 플러스 10. 그렇기 때문에 A가 더 빠르다라는 걸 바로 확인할 수가 있다.